연소형 명당 길지. 오늘은 풍수지리에서 명당으로 손꼽히는 연소형, 즉 제비집 형상의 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소형은 제비가 집을 짓듯 아늑하고 포근한 형상을 하고 있어 예로부터 좋은 기운이 모이는 곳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렇다면 연소형 명당은 구체적으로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할까요? 첫째, 장풍득수, 즉 바람을 막고 물을 얻는 지형이어야 합니다. 바람은 막아 기운이 흩어지는 것을 방지하고 물은 기를 모아 순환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물길이 멈춰 뭉치는 곳이 바로 명당이 되는 것이죠. 둘째, 사신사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땅의 전후좌우를 둘러싼 네 개의 산, 즉 주산, 청룡, 백호, 안산이 균형을 이루며 기를 모아야 합니다. 이 네 산의 조화로운 배치가 연소형 명당의 기운을 더욱 강화합니다. 셋째, 명당수와 객수의 흐름을 살펴야 합니다. 명당수는 혈 밖으로 빠져나가는 물길을, 객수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물을 의미합니다. 명당수는 안에서 기운을 감싸 안아 외부로 흘러나가지 않게 하고, 객수는 외부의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넷째, 생기가 넘치는 땅이어야 합니다. 땅이 비옥하고 초목이 잘 자라며 다양한 생물이 조화롭게 살아가는 곳은 생기가 왕성한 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예로 도선 국사가 예견한 순창의 길지 중 인계면 탑리에 위치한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연소형의 형국을 이루고 있으며 특히 안산인 금성이 오대 문과가 나올 명당이라고 전해집니다. 수토산 아래 혈이 있으며 큰 길 위에 놓인 큰 바위 세 개가 안산을 이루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연소형 외에도 다양한 명당 형국이 존재합니다. 금계포란형 닭이 알을 품는 모양, 비봉귀 소형 봉황이 날아드는 모양, 회룡 고조형 뒤를 돌아보는 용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러한 형국들은 자연의 형상을 빗대어 길지의 특징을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만약 완벽한 명당을 찾기 어렵다면 비보론에 따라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여 적지로 조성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갈룡법을 통해 조산으로부터 혈장까지의 산맥 흐름을 살피고 장풍법으로 모여든 정기를 잡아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연소형 명당의 조건과 다양한 길지, 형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풍수지리는 자연과의 조화를 통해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지혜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